예, 진주 남가람 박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 매물 진주시 사촌리 나대지 상태, 예, 팔십구 평이죠. 자연녹지 팔십구 평, 스물일곱 평쯤 되는 집을 지을 수 있는 어, 공터가 있습니다. 한번 봐보세요. 예, 번지수 나가고 있죠. 예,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쿠나 안 쿠나 현장 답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. 이 도로가 개통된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신설 도로가 되겠습니다. 잘 쭉쭉 뻗어나갑니다. 예. 옆에 원래 이 나대지 주변에 또랑이 있었는데 뭐 또랑은 조금 뭐 저 덮였죠. 이 도로에. 예. 상당히 땅이 좋아졌습니다. 예. 대 이백구십사 제곱미터 팔십구 평 되겠습니다. 앞에 차시 하나는 저 땅이죠. 좌측에. 예. 땅이 좋습니다. 보십시오. 양지 바르고 좋습니다. 이십칠 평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. 예, 자연 녹지. 예, 어, 시내 이런 땅 찾으시는 분들 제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우리 그 지주분 아주머니 어, 저랑 뭐 계속적인 거래를 하고 있는데 뭐 이 땅을 뭐 일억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어쨌든 연락을 주십시오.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. 제가 뭐 알아서 뭐 나름대로 싹 이야기를 잘 해보겠습니다. 예, 구독은 필수입니다. 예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